중단원 평가 문제 3-1 함수 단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표준 문제 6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입니다. f2 플러스 f 루트 3의 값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x 지금 2는 유리수이기 때문에 위아래 있는 식 중 위의 식에 대입하게 되죠. 그래서 f2는 2 빼기 1인 1이고요. F 루트 3은 지금 루트 3 자체가 무리수이기 때문에 아래식에 대입을 하게 됩니다. 루트 3의 제곱 빼기, 제곱이죠. 그래서 3. 따라서 우리 문제에서 구하는 건 1 더하기 3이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예요. F3의 값은, 자, 우리는요, 여기 지금 뭔가를 대입했을 때, 지금 요 값을 대입했을 때 이 x가 똑같이 여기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은 이 전체의 값이 3이라는 걸 알아요. x를 아는 게 아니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전체가 3이 나오는 그 x 값을 먼저 찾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 우리는 여기에다 뭔가 a를 대입했더니 요 값이 3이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얘가 바로 마이너스 a 플러스 12로 함수 값이 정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만족시키는 a를 찾아주게 됩니다. 즉 값이 3이다. A-2가 9니까 a가 11이란 소리예요. 자, 그래서 f3이라고 하는 것은 a가 11일 때인 거니까 마이너스 11 플러스 12에서 정답은 1, 4번이 되겠죠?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세 함수에 대해서 제시된 지금 합성함수 함수값 구해주란 얘기죠. 자, 우리 합성함수에서는요, 교환법칙은 적용되지 않지만 결합법칙은 적용됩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건 F도 G예요. 그러니까 순서 바꿔서 F도 G를 묶어줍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계산을 하게 되죠. 그럼 얘는 F G, 그 다음에 H-2가 대입되는 거예요. 먼저. 그럼 H-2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결국엔 1이죠. 그래서 F 1입니다. 그럼 얘는 이 함수 그대로 써 있잖아요. 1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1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1 더하기 4, 즉 4 플러스 4 해주니까 정답은 8, 5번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함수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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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값. 자, 지금요. 일단 여기 y는 x라는 이 직선을 따라서 우린 무엇을 할 수 있냐? 지금 이 점의 좌표가 지금 A, A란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가 A. 자, 그러면 여기 이 점의 좌표가 B, B니까 내려와서 B, 똑같이 C, C니까 C, D, D니까 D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따라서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FA 얼마냐? A일 때 함수값 읽어주는 거예요. A일 때 fx A, B 지나고 있죠? 자, 그래서 FF, FA인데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지금 FA가 얼마다? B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럼 FB는 또 얼마냐? 보니까 B, C 지나고 있어요. 함수값 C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FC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FC 또 묻고 있습니다. C일 때 함수값은 D라는 게 보이죠? C, D 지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요, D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된 함수를 만족시키는 상수 K의 값. 일단요, 여기 있는 괄호 먼저 풀어줄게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순서 바뀌죠? G 역함수, 그 다음에 F 역함수의 역함수, 그리고 F 역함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괄호를 치지 않은 까닭은요, 얘네들 우리 결합법칙 성립하기 때문에 순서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자, 다시 써주면 얘는 F, 역함수의 역함수는 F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단 얘기는 지금 여기서 F와 지금 역함수를 합성하게 되면 얘는 자기 자신을 토해내는 항등함수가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등함수니까 그냥 그대로 지금 앞에 있는 두 개의 합성함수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함수값이 그대로 K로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 값이 9가 됐으면 좋겠대요. 자, 그러면 얘는요, 다시 써주면 G 합성 F의 역함수 K가 9란 얘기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G 합성 F9가 K가 된다라는 얘기죠. 역함수 정의에 의해서. 자, 그래서 차례대로 이제 대입만 해주면 됩니다. F9는 얼마다? 우리 18이니까 G 합성 F9는 G18과 같고 여기에다 또 18을 대입해주니까 얼마다? 10, 아이고 10이 아니죠. <laughs> 18에서 10을 빼면 8이죠. 자, 그래서 얘는 K 값이 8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아니면 뭐 직접 한번 역함수를 구해서 대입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선생님은 요번 문제에서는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역함수의 정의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합성한 함수의 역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1차 함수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2, 마이너스 4를 지난다. 그러니까 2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식 두 개 나옵니다. F2가 지금 마이너스 4란 얘기고요. 역함수도 지나 F 역함수 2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아래에 있는 식은 또 바꿔서 어떻게 쓸 수 있어? F4가 역함수 정의에, 아이고, F 마이너스 4가 역함수 정의에 의해서 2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F2는 마이너스 4, F 마이너스 4는 2니까 이제 제시된 1차 함수식에 대입만 해줄게요. 자, 그래서 2 대입해주면 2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4다. 마이너스 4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b가 2다. 두 개 연립. 자, 그래서 6a는 마이너스 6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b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따라서 둘을 더해주면 정답은 3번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성함수의 함수값 구하라는 건데요. 써보면요. 지금 fg1과 g 합성 f0이에요. 그럼 g1입니다. 그냥 g1 대입해주면 되겠죠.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고요. 다음에 f0은요. 요 0은 1보다 지금 작기 때문에 그때의 함수값 4입니다. 따라서 g4가 되겠죠. 자, 그럼 f-1입니다. 마이너스 1 또한 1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 아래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4, g4는요. 그대로 x에다가 4 대입해 주니까 4의 제곱 빼기 2가 됩니다. 그래서 4 더하기 14 하니까 정답은 18, 3번이 되겠죠? 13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집합 xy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입니다. 즉 지금 여기 집합 x가 정의역이 되는 거고요. 집합 y가 지금 공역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얘가 1대1 대응이라고 해요. 1대1 대응이라는 것은요. 여기 제시된 공역이고 치역이 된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공역이고 치역이 되고요. 지금 제시된 2차 함수인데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y값 하나에 x도 하나씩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함수 모양이 이렇게 있으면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반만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꼭지점보다 오른쪽 뭐 아니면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되었든지 간에 반만 좀 떼왔다는 얘기예요. 일부만. 자, 그래서 우리 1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시된 fx요. 꼭지점 드러나게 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4x 플러스 k는 x-2의 제곱 빼기 4 플러스 k가 되겠죠? 꼭지점의 좌표가 2, 지금 마이너스 4 플러스 k입니다. 그런데 정의역이 3보다 크거나 같다. 어떻습니까? 지금 3보다 더 오른쪽만 이렇게 떼온다는 얘기예요. 여기 왼쪽까지 있으면 1대1 대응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오른쪽만 뚝 떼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만 이렇게 뚝 떼와서 여기가 지금 3, 지금 치역이고 공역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최소값 2란 얘기죠. 즉 제시된 2차 함수가 지금 3,2를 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대입하면 끝나죠? 그래서 얘는 3을 대입해주면 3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3 플러스 k가 2다. 그래서 9 빼기 12 플러스 k는 2므로 k 값은 얼마? 5. 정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x에서 지금 세 함수는 x에서 x로의 1대1 대응 항등함수 상수함수입니다. 그리고 다음 조건 모두 만족시킨대요. 자, 함수값 각각 한번 찾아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지금 조건 가를 살짝 변형을 해보면은요. 지금 fx는 1대1 대응입니다. f1은 그대로 뭔지 모르지만 1 쓰고요. 자, 다음에 gx는 지금 항등함수니까 2를 대입하면 2가 나옵니다. 빼기 2는 지금 h3 상수함수예요. 헷갈릴 것 같으니까 h3도 h2도 h1도 항상 c라는 값을 갖는다라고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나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나는요, f3 빼기 지금 g1은 예, gx가 항등함수니까 1이 되고요. 얘는 c가 됩니다. 자, 그러면 f1은 c 플러스 2고요. f3은 c 플러스 1입니다. 다음에 여기 뭐가 있겠어? f2가 있겠죠. 그러면 얘네들 사이가 지금 함수값을 보면 1만 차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가 f1이 지금 1만큼 10, 여기 3보다 더 큽니다. f3보다. 그럼 얘가 1이면 얘가 2겠고 얘가 2면 얘가 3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얘 지금 만약에 얘가 1이면 얘가 얼만 거야? 얘가 2가 되고요. 얘는 이제 3이 되는 건데 얘가 1이면 c의 값이 얼마입니까? 0이야. 그런데 여기 있는 c의 값은 반드시 1, 2, 3 중에 하나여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1, 2가 못 돼요. 뭐가 되어야 된다? 우리 함수값. 얘가 2, 얘가 3. 따라서 c의 값은 1에 대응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c의 값, 즉 hx는 항상 함수값이 지금 1에 대응이 되는 거고요. 지금 f1은 3, f2는 얘가 3이니까 얘가 2고 그리고 남은 건 1이죠. 그래서 f2가 1, f3은 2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 구했네요. F2는 1이고요. G2는 항등함수니까 2가 나오고요. 자, 다음에 H2는 항상 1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얼마예요? 다 더해주면 정답이 4번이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제시되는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여러분들 얘네들 사이의 관계식 가지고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세 함수. 자, 요거 문제 많이 교과서에서도 풀어보셨죠? 자, 얘 어떻게 써 있는 거냐면 H 합성 F입니다. F가 4x 빼기 3이니까 써주세요. 이랬더니 마이너스 8x 플러스 2가 나왔대. Hx는 입니다. 그래서 얘를 통째로 만약에 다른 문자로 놓는다면 어떻게 식이 바뀌겠는가 묻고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 얘는요, x를 t에 관한 문자로 바꾸어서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럼 4x 빼기 3이 t니까 4x는 t 플러스 3, x는 4분의 t 플러스 3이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x 자리에다가 우리가 t에 관한 식을 대입해 줍니다. 따라서 ht는요, 마이너스 8 곱하기 4분의 t 플러스 3 더하기입니다. 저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얘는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ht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4예요. 아, 2t 마이너스 4죠. 자, 근데 우리는 여기를 t라고 쓰게 되면 우리는 t를 대입하면 t에 관해서 이렇게 대입된 함수, 이제 함수값을 얻을 수 있는 식이 나타나는데 우리가 t로 쓰면 얘가 정의역이라는 게 잘 드러나지 않으니까 우리는 그냥 t 대신에 x라는 것을 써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hx는 마이너스 2x 빼기 4, 정답이 5번이 되겠죠? 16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구해볼 건데요. 자, 제시된 거는 지금 합성함수의 역함수입니다. 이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럼 얘는 얘를 뭐 k라고 둔다면 얘는 결국 f 합성 fk가 b가 되는 걸 찾는 건데 우리는 이 합성한 함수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지금 여기 뭐 식도 없고. 그래서 이대로 풀지 않고요. 차근차근 하나하나 가겠습니다. 자, f 역함수 f 역함수 b 값을 구할 건데 우리 합성함수 어떻게 구해요? 안에부터 차근차근 찾아주잖아. 자, 그러면 역함수의 값이 이제 b가 나오는 거. 그러면 f 역함수 b를 우린 구해줘야죠. 얘를 뭐 m 두면 fm이 b가 되는 요 m 찾아주면 되잖아. 어떻게 찾아? 지금 보면요. 여기 y는 x라는 건 요 위에 있는 점이 b, b란 얘기죠, 지금. 그러면 함수값이 b가 된다는 얘기는 y값이 b일 때 x 언제야? C일 때죠. c, b입니다. 즉 m 얼마다? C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다? F inverse C를 찾아보자. 그러면 F inverse C를 우리가 K라고 둔다면 FK가 C가 되는 거 찾아주면 되겠죠. 즉, 자, 언제 함수값 C가죠? 보면은 여기가 C, C죠. 요 점이. 자, 그래서 여기 C입니다. 그럼 언제? Y가 C가 되는 건 X가 D일 때죠. D, C 지납니다. 자, 그래서 여기 K가 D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거 바로 뭐다? F inverse C는 바로 D다. 정답은 4번이 되겠죠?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제시된 두 1차 함수네요. 자, f inverse g 합성했더니 f가 됐대요. ab값 구하란 얘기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 1차 함수니까 역함수 구해서 직접 f 인버스에다 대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스킬 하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줄 거냐? 우리 양쪽에다 우리 둘 다 합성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 F 합성 이렇게 들어갑니다. F 합성 G. 얘는 그럼 F 합성 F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합성함수 결합 법칙 성립합니다. 괄호 순서 바꿔요. F 합성 F inverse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럼 어떻습니까? 얘가 항등함수니까 그냥 gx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f 합성 fx랑 똑같아요. 자, 그래서 bx 빼기 9가 이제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2, 2x 플러스 a 더하기 a와 같다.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는 거니까 얘 항등식의 성질. 그러니까 계수끼리 비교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4x 플러스 3a. 따라서 b의 값은 얼마가 된다? 4. 마이너스 9가 3a가 되어야 되니까 이 값은 얼마? 마이너스 3. 따라서 둘이 더해주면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8번 문제 보겠습니다. 제시된 함수 fx의 역함수, 상수 mn의 값. 함수 구하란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는요, 역함수의 역함수는 본디 자기 함수, 원래 함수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제시된 함수의 역함수 구해보자. 요것의 역함수가 fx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구해줘요? x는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y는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4를 x는으로 바꿔요. 3분의 1 x는 y 빼기 3분의 4, 양변에 3을 곱해서 3y 빼기 4. 따라서 이것의 역함수라는 건 xy 자리 바꾸게 되겠죠? 어떻게 나와? Y는 3x 빼기 4다. 그래서 얘가 바로 뭐예요? Fx가 되죠. 3x 빼기 4. 그래서 m의 값은 얼마? 3, n의 값은 마이너스 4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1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된 함수 식이 좀 길죠? 이 식 먼저 좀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자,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요 두 함수는요, G합성 F의 역함수라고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는 여기에 지금 FA 요 값이 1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또 써보면요. 여기 F 인버스고요. 여기에 F, 아이고, 이렇게 말고 표현할 때 우리는 FA 이렇게 써주죠. 얘가 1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 어떻게 되냐? 지금 여기 역함수 안에 얘가 들어있는 거니까 G합성 F2를 하게 되면 FA가 된다. 역함수의 정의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이제 차례대로 계산만 해주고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G합성 F1이 FA니까 3A 빼기 1이에요. 자, 그러면 F1의 값은 얼마입니까? 1 대입해서 2입니다. G2가 3A 마이너스 1이다. 그럼 GX도 제시되어 있으니까 여기 2 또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G2는 4죠. 그래서 4가 3A 마이너스 1이니까 3A는 5. 따라서 A 값은 얼마다? 3분의 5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얘네가 다 1차 함수로 제시되어 있으니까 각각의 역함수들 구해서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합성함수의 역함수가 바로 보이면 역함수로 바꾼 다음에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연습도 좀 많이 해두시길 바랄게요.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정의역이 집합 X고 공역이 실수 전체인 두 집합, 두 함수. 자, 근데 둘이 어때요? 서로 같은 함수였으면 좋겠대. 무슨 얘기예요? 함수값이 서로 같은 애들 어디에서? 여기 집합 X의 원소들을 우리가 여기 함수에다가 대입했을 때 X 대신 대입했을 때 두 개 함수값 서로 같아지게끔 하는 X들 찾아봐 주자 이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는 fx랑 gx가 같아지게 하는 요 x들을 집합 x의 원소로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x세제곱 빼기 x제곱이 x제곱 플러스 x 빼기 2와 같아지게끔 하는 x를 찾자. 즉, 이 방정식의 해 찾아주면 되겠죠. 즉, 우리는 3차 방정식의 우리 근을 찾아주자. 자, 그러면 얘 조립제법 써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계수 다 더해서 0이니까 이렇게 쓰고 x-1 x제곱 빼기 x 빼기 2는 0. 자, 뒤에 2차식 인수분해 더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마이너스 1, 1, 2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 두 개가 서로 같아짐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집합 x는 어떻게 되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과 1과 2만을 원소로 가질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집합 x는요, 이 세 개를 다 가져도 되지만 마이너스 1만을 가져도 되고 1, 2만을 가져도 되고 마이너스 1과 2를 가져도 되고 세 개를 다 가져도 되고요. 즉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1, 1, 2 이 집합의 원소 3개짜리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 요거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때 뭐래요? 공집합이 아닌 애들 생각해주기로 했으니까 부분집합 중에서 공집합 하나 빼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부분집합의 개수 원소 3개니까 2의 세제곱 빼기 1에서 몇 개 된다? 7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21번 문제 보겠습니다. 제시된 함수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다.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프를 일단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된 함수는요, x가 1일 때를 기점으로 해서 함수의 그래프가 다르게 그려집니다. 자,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2x 빼기 3이야. 일단 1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지나죠? 1, 마이너스 1을 지나고 2x 빼기 3이란 얘기는 오른쪽 위를 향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 1보다 작을 때는요, 1 대입하니까 1, 마이너스 1 지나고 기울기가 2분의 1짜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얘랑 역함수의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제시된 건 y는 fx고요. 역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주냐? Y는 x라는 직선에, 아이고. <laughs> 직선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우리가 대칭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직선 y는 x가 있으면 요것에 대해서 대칭. 자, 그래서 여기 1, 마이너스 1 있고요. 마이너스 1, 1을 지나겠지. 자, 그래서 지금요, 얘네 셋이 이렇게 모두 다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여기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고, 자, 이렇게 파란색이 바로 뭐다? y는 역함수 f inverse x의 그래프다. 자, 그리고 요 점의 좌표는 얼마고요? 마이너스 1,1이고요. 그래서 얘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달라지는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 보면 어때요? 지금 여기 y는 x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있는데 둘은 넓이가 서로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왜 똑같아요? 대칭 이동시킨 거니까 넓이만 같은 게 아니라 모양이 아예 같겠죠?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의 넓이 구해줘서 두 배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거 넓이 구할 건데 보니까 삼각형이잖아요. 뭐 해주면 되는 거야? 우리 여기 두 점 사이의 거리에서 밑변과 높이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는 y는 x랑 우리 원래 함수랑, 자, 역함수도 만나요. 세 개가 모두 다 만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교점의 좌표 구해줄 건데 어떻게 해준다? Fx랑 x가 만나는 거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얘는요, 어떤 애야? 지금 y는 2x-3과 y는 x가 만나는 거니까 2x 빼기 3은 x를 만족시키는 x값 얼마예요? 3이죠. 즉, 요 점의 좌표는 3,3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서도 하나 만나죠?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 2분의 1x 빼기 2분의 3과 y는 x가 만났죠?
2분의 1 x 빼기 2분의 3과 x가 만납니다. 그러면 2분의 1 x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x는 마이너스 3이죠. 자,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직선 y는 x 위에 있으니까 바로 찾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 밑변에 해당하는 요 길이 어떻게 구해주면 돼? 마이너스 3,3과 3,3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따라서 밑변의 길이는요, 루트 3 빼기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아이고, 여기 마이너스 3이지. 자, 똑같이 3 빼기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자, 그래서 얘는 6루트 2가 되겠네요. 자, 다음에 높이 구해줘야 됩니다. 높이 어떻게 구해주면 됩니까? 여기 1, 마이너스 1과 요 직선까지의 거리입니다. 요게 높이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직선은 뭐예요? y는 x잖아. 자, 그래서 우리 높이에 해당하는 거는 어떻게 구해주라? 직선 y는 x와 점 1, 마이너스 1 사이의 거리다. 자, 그래서 어떻게 구해줘요? y는 x는 다시 바꿔 쓰면 x 빼기 y는 0이니까 루트 2분의 1 플러스 1이죠. 그래서 얼마? 루트 2가 바로 높이가 됩니다. 자, 따라서 우리 요 선생님이 아래쪽에 위치한 이 삼각형의 넓이는요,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가 6루트 2, 높이가 루트 2 곱하기 2분의 1 해주니까 얼마? 6. 그런데 우리는 요거 합동으로 똑같이 생긴 거 위에 하나 더 있죠? 따라서 우리 전체 넓이는 요거 두 개 해서 얼마 나온다? 12가 나온다라는 것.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역함수와 원래 함수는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이 된 그래프의 모양이라는 거. 요 성질은요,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쓸 것이니까 앞으로도 계속 중요하게 반드시 기억해서 이렇게 활용해 주길 바랄게요.